짓밟았다. 그렇지. 이 방에 여자 있냐고요? 바랄 걸 바래. 훌륭해. 돌파했다. 바랄 걸 바라세요? <laughs> 자, 올려볼게요. 일단은 여유있게 체력 올려주고. 깨는 쪽이 유리해요. 저도 하다가 이게 체력이 안 올라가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저는 황금라지엄에 가겼어요. 오늘 서울숲의 잠만보. 어떤 아재분이랑 눈치싸움 오지게 했습니다. 눈치싸움 씹오지게 했어요. 자, CP. 아, 녹방 미안. 녹방 지금 틀어놨는데 못 꺼요. 죄송합니다. 방송 켜도 못 꺼. 그러면 여기다가, 어디다가, 뭘 박아볼까나. 샤미드를 한번 박아봐. 아니야, 샤미드 써야 돼. 갸라도스를 박아도 못 가더라. 갸라도스가 적당하겠네, 여러분들. 좋았어. 좋아. BJ 여자라고요? 예, 여자입니다, 오빠들. 반갑습니다. 추천 안 누르는 남자 새끼들 죽여버릴 걸. 자, 일단 부녀분들이 알콩달콩 하고 계십니다. 자, GPS 키지 말고 돌아와, GPS. 돌아와, GPS. 자, 현실, 현피각이야, 현피각이야. 현피, 워우. 자, 좋았어. 자, 좋아. 자, 일단은 먹튀 당했어요. 자, 3미드. 자, 레벨 한번 볼까요? 아, 이분인 것 같아. 이거 같아. 이거 같아. 인터뷰 한번 해볼까? 염치불구하고 인터뷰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 오프라인에서 체육관 하는 것도 진짜 간만에 만났는데? 어때요, 여러분? 인터뷰 한번 해볼까? 방금 올리신 인스팅트냐고, 혹시? 아, 잠깐. 한번 해보자. 그래. 자, 한번 해볼게요.
혹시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pokemongo 하고 계세요?
네.
지금 제 방송으로 하고 있는데 인스팅트세요? 혹시 지금 올리신 거?
아니요?
아, 그럼 어떻게 되세요, 팀이?
아, 저 파란색 팀.
파란색 팀이세요? 체육관 지금 하고 계신 거죠?
네.
어디 공격하고 계세요?
여기요.
요 티월드 거?
네, 저, 인터뷰 안 할게요.
지금 방송하다가 옆에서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한번 여쭤봤어요.
그냥, 안 할게요.
그래요? <laughs> 네, 계속해서, 예, 알겠습니다. 예, 일단은 미스티기 씨라고 하고, 네, 인터뷰 안 하고 싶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일단 돌아왔어요. 예. 아니시라고 하는데, 그러면은? 아니라고 하시네? 뭐지, 그러면은, 인스팅트, 아우, 자, 여러분들, 아무렇지 않은 척. 예. 예, 좀 슬프지만, 아무렇지 않은 척. 예, 지금, 예, 저거 샤미드 까고 계신다고 하셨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누구지? 저 노란색 누구지? 어디지? 뭐야, 이거? <laughs> 집인가? 하하. 자, 조사 덴카이? 방송 보는 건가 또? 자, 일단 꺼주시고. 네, GPS 치고도 여러분들 못 찾는 사람 되게 많아. 응. 뭐, 그 색깔이었네? 그 색깔이었어. 아, 여기 하고 계신다 그랬지, 지금. 맞네. 야, 이거 흐름이냐? 흐름이냐? 이거 바로 면상에서, 바로 면전에서 까는 거 흐름이냐? 이게 실화냐? 흐름이냐? 야, 그래도, 나는 근데, 나 못하겠어. 나는 어린 친구의 희망을 짓밟고 싶지 않아. 아니요. 부녀분들이세요. 난 못하겠어요, 여러분들. 난 진짜 난 못하겠어, 이거. 나 건들고 싶지 않아. 다 있다고 하자고. 안 돼, 안 돼. 나 못하겠어. 하자고, 나 하지 못할 것 같은데. 나도 어리다고요? 너도 너무 마음이 여려져가지고 못할 것 같은데. 뭐야. 뭐야, 부스터까지 올라서. 귀여워. 근데 왜 이렇게 귀엽냐? 그 와중에 너무 귀엽다. 두 마리 있는 거 보니까. 어우, 야, 두 마리 있는 거 그 와중에 너무 귀엽네? <laughs> 그게 바로 사회 참교육 가자고요? 그 와중에 너무, 갔다, 갔다. 아니네. 아이. 간 줄 알았는데 안 갔네. 모르겠다.
이게 인생이야. 인생은 실전이야. 이 귀요마. 인생은 실존이야. 실전이야. 이 귀요마. 가자! 자, 처참히 꿈을 짓밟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꿈을 처참히 짓밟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너의 쥬피썬더 이렇게 밟히고 있단다. 미안하다. 이게 인생이다. <laughs> 이게 인생이야. 네 쥬피썬더 지금 존나 밟히고 있어. 미안해. 스톤엣지 똥집 당하고 미안하다. 자, 근데 네 부스터. 자, 바로 갈길게. 좋았어. <laughs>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어서 오시고요. 오는 거 아니야? 열매 먹이고 오는 거 아니야? 아빠! 아빠 열매 먹여 빨리! 이러면서 오는 거 아니에요? 어우, 존나 무섭네. 아버님이 좀 시크하시던데. 코토 코토 코토로 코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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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토로. 지금 갔어요. 지금 갔어요. 올리고 갔네. 올리고 갔네. 방금 보니까 가셨네. 뒤에 마귀 뭐예요? 어우, 뒤에 마귀 뭐야? 방빼! 방빼 마기라스. 어우, 어디서 개아리를 튀고 있어, 뒤늦게. 뭐야, 고프린 또 언제 올라왔어? 뭐야? 왜 이렇게 활발해, 갑자기 또 어색하게. 너무 활발해 버리는데, 여러분들? 같이 까는 사람들이, 거대 코뿔이냐, 뭐야, 이거? 고토, 고토, 고토로, 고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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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톤엣지, 똥띠, 빡! 잘 가시게. 갑자기 너무, 너무 활발해 버리는데? 희한하네. 자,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어서 바로 갈게요. 아, 왜 암스타가 1tier야? 아니, 근데 그 히리님이 오다가 무슨 신발을 지가 바느질해서 오나. 언제 와? 아까 역삼역 어디라고 했지? 히리님은 언제 와요? 아니, 아까 여러분들 무슨 신논현역인가 그랬다고 했잖아. 아, 뭐 진짜 신발을 지가 짜서 오나, 이거 왜 안 와? 잘 가시게. 자, 그 다음에 배틀, Let's go! Let's go! 왜 이렇게 안 오지? 초초초촉, 초초초촉, 초초촉, 초촉, 초촉, 초초촉, 초초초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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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촉, 촉촉함에 달라요. 자, 지금 여러분들 공격을 3명이서 하고 있는데요. 뭐, 주변에 없어. 저 마귀가 히리님이라고 방송 켰어, 혹시 이 새끼? 숨어서 방송하고 있어요, 이거? 뭐야, 뭐야? 거대 코뿔이냐? 왜 이렇게 크냐, 코뿔이? 야, 암스타 근데 쓸만하다, 여러분들. 귀엽지 않아요, 암스타? 그렇지, 굉장했다. 자, 아직 3마리가 남아있구만. 열매를 먹이고 있는 건가? 쉽지 않구만. 열매를 먹이고 있는 건가? 빨리 줄어들지 않는구만.
이따 법원 가세요. 이혼 서류 작성하러 가시나? 자, 564. 초초초촉, 초초초촉, 촉, 초초촉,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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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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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로촉, 촉, 촉, 촉. 좋습니다. 적셔주 드시고. 아, 근데 희리 씨랑 닮은 사람이 너무 많아. 한국에는 제 방송에 가끔 나오는 시청자가 한 명 있거든요. BJ도 가끔 하고 있고. 근데 걔랑 닮은 사람이 너무 많아. 한국에는. 어쨌든 한국인 살짝 마른 남자의 표본이라서, 어우, 지나갈 때마다 희리인 줄 알고 깜짝깜짝 놀래네. 잘 가시게 수고하시고. 자, 그 다음 콧뿌리. 들어와, 엄마. 들어와, 이 자식아. 들어와, 이 자식아. 처참히 무너집니다. 미안하다, 아가야. 이게 인생이란다. 이게 인생이야, 아가야. 초초초촉, 초초초촉, 초초촉. 바로 하펌. 하펌! 잘 가시게. 효과가 굉장히 버렸다. 자, 에? 빠밤, 빰, 빠밤, 빠방, 빵, 빵, 빵. 빠방, 빵, 빠방, 빠방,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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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자, 여러분들, 여기는 바로 주작의 세계입니다. 아, 자, 주작 탐험에 오신 방송에 환영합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은 1일 MC를 맡게 된 뽀쪽인데요. 아, 현재로서, 다시 또 활발하게 GPS 여러분들이 활발하게 활동하는 걸 확인하실 수 있게 됐습니다. 이야, 아주 활발합니다. 아, 너무 활발해버리네, 진짜. 아우, 씨. 아우, 씨. 계속 들어오냐, 무슨. 점점 늘어나, 점점 늘어나. 하는 사람 한 명도 없는데, 지금 올리브영에서 지금 여기서, 어? 계속 들어오네. 지금 올리브영에서 화장품 사시는 분밖에 없어요, 여기. 어우, 자, 파강 그냥 맞아요. 초초초초, 촉촉, 초촉, 촉, 초촉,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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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초초초초초초초. 어우, 씨, 나 혼자 까냐, 지금? 이거? 왜 이렇게 안 까요, 이거? 동심을 지키기 위해서 출동한 거라고? 근데 이미 쥬피썬더 까였는데 말이지. 문제 있네. 자, 일단 여러분들, 바로 그냥 좀 회복을 하고 가볼게요, 이번엔. 아니에요. 체육관 있는 거였어, 있는 거. 자, 회복 좀 합시다. 좋은 상처약, 조종? 이종? 이종? 아, 근데 밤에 되니까 날씨 시원하다. 비도 안 나오고. 비도 안 내리고 시원하네. 여러분들. 바람 솔솔 부는 게 딱 포구하기 딱 좋은 날씨네. 딱 좋은 날씨구만.
그거 패치 전이라서 그런 거 아닌가? 어? 뭐야, 지금 100개를 줬다고요? 뭐지? 자, 가볼게요. 100개를 줬다고요? 확실해? 아직 제한이 안 걸렸나? 미리 올려놓은 건 제한이 안 걸린 건가? 언제 10시간 전에 올린 거예요? 에러! 에러! 또 에러 걸리기 시작하면 이거 애매해지는데? 자, 에러 걸리지 마, 걸리지 마. 아까도 에러 걸려서 뭐 하다 못했어, 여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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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자, 여러분들 현재 900분 보고 계시네요. 추천 한 번씩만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갔다 갔다라 갔다 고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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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못하고 스톤 엣지 빠! 그렇지, 용기 좋았고요. 좋습니다. 가타라 가타 카타 카타 코톡 슥 슥. 자, 회피 씹어줬고. 팬텀 들고 왔다. 팬텀 hi? 아, 이거 만약에 하는 분이 진짜 옆에 있다면 재밌을 텐데 이게 GPS라서. 어우. 아니야, 물개마기는 안 바꿀 거예요. 쓸 거예요, 물개마기는. 자, 1721. 요거 한번 여러분들 계룡문으로 까봅시다. 계룡문 한번 데리고 가볼게요, 이번에. 자, 명문이. 폭발하는 카운터. 호르미야. 호르미야. 아, 근데 아까 체육관을 왜 내가 뺏겼지? 왜 뺏겼지? 이해를 못하겠네. 자, 복부, 복부, 복부. 또 뒷발같이 괴력만 들고 왔지. 또 뒤에도 저 누군지 모르겠지만. 기술머신 아직 안 썼어요. 아직 안 썼어. 히시 오면 쓰려고 했는데 안 오네. 자, 파광 피해줄게요. 4, 그렇지. 빡, 빡. 자, 폭발 펀치. 빡. 잘 가시게. 자, 이제 950 남았네. 호르미아가 뭐냐고요? 흐르미아. 아, 차가워. 시원하? 아유, 차가라. 흐르미아. 자, 마기라스. 물개 마스로 갈게요, 여러분들. 바스로 가볼게요. 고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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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토. 아, 핫삼에다 쓰는 건 좀 애매할 것 같긴 해요. 핫삼은 비추. 그렇게까지. 훌륭해. 제가, 내가 올릴 거야, 씨. 내가 올릴 거야. 씨, 내 거야. 저 마기라스 뒤 저 뭐야? 뒤에 마기라스 조그만 거 보여요, 여러분들? 내가 할 거야, 씨. 빠져. 자, 그냥 바로 올릴게요. 바로, 바로.
자자!
호! 호! 자, 갸라도스 올려버리기. 좋습니다. 제 거 올렸어요. 좋습니다. 자, 올리고 있는지 한번 볼까? 올랐다. 누구야? 도로시 파루루님.
또 치마 살고 나면
도로시 파루루님. 오, 망나뇽. 일단 요 열매 매겨드립니다. 좋습니다. 열매까지 매겨주시고.